계시록 십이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입니다. 계시록 십이 장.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해를 입은 여자의 모습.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어, 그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어린 양 제물이 되셔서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교회를 온전하게 말씀으로 그 언약된 것을 완성시키고 성취하시는, 그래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가운데 영생을 공급하시는, 무엇으로? 어린 양 제물로서. 교회 이야기입니다. 계시록은 교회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일 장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촛대 다니는 그 예수님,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촛대 비밀, 그래서 이 장, 삼 장 전부 다 교회, 그리고 사 장, 오 장 이것은 천상 예배의 모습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면서 교회들에게 도전을 얻게 하려 하는 것이죠. 예배는 이렇게 드려야 된다. 예배를 드려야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그리고 육 장, 일곱인, 칠 장, 팔 장, 아, 팔 장, 구 장, 나팔재앙, 십육 장, 일곱 대접 심판을 제외하고서는 다 교회 이야기예요. 교회 이야기. 십 장은 계시록의 중요성, 이 작은 손에, 아, 작은 손이 아니고 오른손에, 천사의 오른손에서 갖다 먹어버리라, 말씀 두 마리 말씀 갖다 먹어버리라 말씀을 얘기하고 있죠. 십일 장에는 주의 종, 두 증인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장에서는 교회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의 삼 대 원칙, 만고불변의 원칙이 무엇인가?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주의 종이 있어야 됩니다. 그 가운데 교회가 있습니다. 이, 이 세 가지를 꼭 붙잡아야 돼요. 그게 십 장, 십일 장, 십이 장이에요. 그 해를 입었다. 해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하나님의 언어예요. 그래서 해를 입었다. 종말에 십 장의 그 작은 두루마리, 비록 멸시하고 조롱하고 판단하는 계시록, 이 말씀을 가지고 무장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며 준비하며 기도하는 말씀으로 정복하는 그러한 교회가 해를 입었다. 해를 입는데 해를 입었다고 하는 것은 빛이 난다는 것이죠. 빛이 난다고 한다는 것은 신부로서의 단장하는 그 영적인 드레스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 빛나는 드레스를 입고 흰옷을 입은 것, 그래서 천성 그 입구에서 찬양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 모습. 어, <clears throat> 특별히 우리 교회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고 교회 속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옆구리에 피를 흘리신 그 피가 금요일 날 오후였습니다. 그런데 창세기에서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해서 갈비뼈를 뽑은 날이 금요일이었습니다. 때가, 날짜가 요일이 똑같은 거예요. 요일이. 제가 무엇을 얘기하려고 하냐면 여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 갈비뼈를 뽑아서 보니까 야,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로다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그 교회를 통해서 내 피로 산 나의 교회다, 신부다라고 합니다. 교회는 신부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와를 인정하시는데 교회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내 뼈 중에 뼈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결과가 무엇입니까? 아담은 머리고 하와는 지체다. 예수님은 머리고 우리 교회는 지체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하와를 교회로 얘기합니다. 리브가 또 어, 많은 그러한 그 여성의 이름을 통해서 라헬, 다 교회 이름을 얘기하는 것이죠. 교회는 여성 명사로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계시록의 여자, 그러면 교회를 상징으로 하는 얘기입니다. 상징. 해를 입었다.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으로 무장하고 말씀으로 무장한, 그래서 소망으로 가득 찬 빛나는 교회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금 특별히 공식이든 비공식이든 전 세계에서 육육육을 어떤 그 예표로 하는 그러한 베리칩이 지금 많이 시술되고 있어요. 어, 정말 그 육육육을 그 몸에다가 박는 그 날이 곧 닥쳐오는 이때 깨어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큰 이적이 임하는데 그 이적이 무엇인가? 표적이라는 거예요. 표적, 표적. 마지막 때는요, 하나님이 일곱 영으로 말씀, 이 두루마리의 이 말씀을 통해서 완전히 회복시키겠다는 거예요. 음. 여러분 십이 장 일 절에 큰 하늘의 이적이 보면서 해를 입은 그 한 여자가 있는데 그게 우리 교회다 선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장차 되어질 일이에요. 장차 되어질 일. 그런데 잠시 육육육 얘기가 나왔으니까 지금 육육육 가지고 막 말들이 많아요. 근데 육육육이 완전하게 오기까지는 우리가 무엇을 분별해야 하는가? 육육육은 매매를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육육육을 받지 못하면 슈퍼에 가지도 못해요. 대중교통을 이용하지도 못해. 전부 다 육육육으로 다 이용이 되니까. 어느 한 곳에서 이제 주님 오실 때를 기다리면서 기도하며 예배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뭐 모든 물질도 다 무용지물이 되는 것이죠. 그날이 아직까지는 육육육이 매매를 위한 것이 아니에요.
뭐 부분적으로 매매를 위해서 이렇게 사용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온전하게 매매용으로 전 세계 베리칩이 지금 음, 시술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 곧 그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 그러므로 깨어서 준비하시고 계시록으로 무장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십일 장에서 계속 얘기하지만 그 오른손에 있는 두루마리를 갖다 먹는다. 오른손은 예수님의 손이십니다. 전능자의 손입니다. 의로운 손길입니다. 능력의 손길입니다. 생명의 손입니다. 거기에 있는 그 말씀을 내가 갖다 먹을 때 그 두루마리를 통해서 예수님의 그 능력의 손의 그 기운이 나에게 전달 공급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해를 입는 여인이 된다. 우리 계시록 전체 보면은 일 장 이십 절에 별의 비밀과 촛대 비밀, 주의 종의 비밀과 아, 그 교회의 비밀. 그러니까는 주의 종을 얘기하는 것은 참된 종이 있는가 하면 거짓된 선지자도 있다는 거예요. 거짓된 종들도 있다는 거예요. 거짓된 종들. 이것을 무엇으로 분별하는가? 계시록을 통해서 분별해야 된다는 거예요. 주의 종을 잘못 만나면 천국 다 못 가기 때문에. 예? 주의 종이 없으면 말씀을 어디서 들어요? 근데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한데 참종이 누구, 어떠한 말씀을 전하는 종이 참된 종인가? 이것을 계시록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예? 그 거짓된 교회는 음녀예요. 그러니까 거짓된 그 선지자 밑에서 신앙생활하는 교회는 음녀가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 많은 무리에 앉아있는 심판받는 큰 음녀라고 그랬어요. 영적으로 간음하는 교회. 그래서 계속 우리가 그 해본 여자를 통해서 알아야 될 교훈적인 것, 분별력, 이게 생명과도 바꿀 수 없는 말씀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천국과 지옥이 나눠지고 있기 때문에 교회가.
예, 그 구원론에서는 알 수 없는, 올라가고 남겨두고 밭에서 맷돌을 돌리다가 한 사람은 올라가고 한 사람은 내려가고 그물을 끌어당겨서 바닷가에서 좋은 고기는 담고 나쁜 고기는 다시 버리고, 열처녀의 비유에서 달란트의 비유에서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착착 나누잖아요. 나누잖아. 그 나누는 것이 어디에서 나누어지는가? 바로 곧 계시록에서요. 참된 교회와 거짓된 음녀 교회, 참된 종과 거짓된 그 종, 어떠한 모습인가? 이것을 알아야 되잖아요. 이것을 덮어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마귀는. 이것을 못 읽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계시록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여러분, 계시록을 비판하고 막 그 많은 것으로 막 그것을 막 이야기하면은 나만 그렇게 믿으면 좋은데 내 말을 들은 사람들이 다 분별을 못하게 하는 거거든요. 천국을 못 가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악평한 열 정탐꾼과도 같은 다 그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고 광야에서 다 죽고 마는 거잖아요. 이러한 폐단이 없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서의 여자는 교회이다, 교회이다. 아름다운 신부의 모습, 아내, 계시록에서 다 그 여자를 얘기하잖아요. 여자. 음. 하와가 여자 교회예요. 라헬, 리브가 다 교회예요. 에스더 교회입니다. 자, 해를 옷 입은 한 여자, 예수님의 그 다시 오심을 소망하며 기다리는 준비되어진 계시록으로 무장된 교회를 이야기합니다. 어, 대환란을 통해서요, 견디고 이기기 위해서, 예수님이 보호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말씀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예수님이십니다. 말씀이 힘이에요. 누가 예배 나옵니까? 이런 예수님의 힘을 얻은 자, 예수님께 생명을 얻은 자, 예수님께 능력을 받는 자들이 예배 나오는 거예요. 새벽 예배 못 나올 게 뭐 있어요? 예?
제가 어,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위기 때 믿는 것이 정말 참된 믿음인 것입니다. 그리고 해를 입은 여자는 달을 밟고 있다 그랬어요. 달을 밟고 있다, 이것은 세상을 이긴다고 하는 것을 상징으로 표현하는 것이죠. 해를 입고 달을 밟고 있다. 세상을 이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예수님으로 무장한 사람들이 아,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전부 다 낙원에서 하나님 보좌에 앉게 되고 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게 되고 하나님의 상급이 넘치는 가운데 다 천국에 가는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런데 누가 이기느냐? 해를 옷 입은 여자들이 그 달을 밟고 세상을 딛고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핵심은 여러분 계시록의 말씀을 읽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전체 그 열 가지 주제로 해서 나눠드린 것, 여러분 사대 학파가 한국 강단을 다 망가뜨리고 있어요. 학파로가 아니라 말씀으로 무장하는, 계시록 말씀으로 무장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가나안 족속들을 다 짓밟았잖아요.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처럼. 여러분, 천국을 앞두고 이러한 역사가 나타날 거예요. 승리하면서 이 적그리스도의 세력을 짓밟고 무너뜨리는 그러한 놀라운 영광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해분 여자예요. 달란트 비유 속에 여러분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남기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열 처녀 가운데 준비하는 처녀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양과 염소로 나눠질 때 염소는 막 박잖아요. 지멋대로 막 높은 데로 올라가고 막 그러잖아요. 염소는 높은 데로 올라가. 근데 양은 아니에요. 항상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동물입니다. 예, 양. 잘 보이지도 않아요. 목자의 음성만 듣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촛대 교회, 흰옷 입은 무리 교회, 계시록 십사 장 십오 절에 곡식, 포도송이 이 그 추수가 있는데 곡식은 교회고 포도송이는 심판받을 교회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불이 섞인 유리바닷가에 있는 그 무리들, 천성 입성하는 그 가운데서 공중에서 혼인잔치하면서 이 땅에 심판받는 모습을 보는 참된 교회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린 양의 아내, 계시록 십구 장 십사 절에는 그 신부의 군대를 얘기하고 있어요. 신부의 군대. 신부들이 다 군대가 되는 거예요. 군사. 그리고 이십이 장 구 절에 어린 양의 신부가 다 나타납니다. 다 여자를 얘기하고 있죠. 계시록에는 다 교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아이를 배어 해산의 고통을 겪습니다. 아이를 벤다. 다른 그 어떤 해석을 보면 예수님을 얘기한다, 또 뭐 마리아를 얘기한다 이런데, 여러분 이 시점이 천이백육십 일 그 대환란 기간인데 예수님이 왜 그때 나타나요? 예수님이 무슨 그때 아이를 낳아요? 마리아가 왜 그때 나타나요? 장차 되어질 일인데. 여러분, 교회에서 주의 종들을 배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신학교가 뭐 없어져요. 신학교가. 그러니까 신학을 통한, 안수를 통한 그런 주의 종이 아니고 성령께서 친히 이마에 인을 치시고 하나님이 기름 부으셔서 사용하시는 주의 종. 마치 초대교회 사도들과 같은 주의 종들이 교회에서 배출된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그것이 누구냐? 바로 곧 바울과 바나바 같은 교회에서 금식하고서는 안수하고 파송하잖아요. 그러한 종들. 여러분, 크게 우리 그 교회 역사를, 기독교 역사를 보면은 천주교 쪽으로 간 무리들이 알렉산드리아 학파입니다. 그것이 전부 다 플라톤, 소크라테스의 그 철학을 갖고 섞여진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 무리들이에요. 그러니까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안디옥 학파는 모든 말씀을 예수님으로, 할렐루야. 예수님, 그 사도 바울이 그것 아니겠어요? 모든 율법과 선지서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전하는 그러한 주의 종들. 이것이 마지막 때 계시록, 계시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아주 막 강력하게 전하는, 그래서 그 말씀을 들으면 한순간에 그냥 막 다 회복이 되는, 강력하게 회복의 물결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두 관을 썼다. 그래서 열두 관, 열두 사도와 같은 주의 종들이 있는 그러한 교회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열두 별의 관을 쓴 교회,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해를 입었습니다. 달을 딛고 있습니다. 머리에 열두 관을 쓰고 주의 종을 배출합니다. 이런 가운데 환란기에 얼마나 어려울까, 그렇죠? 그 어려움을 극복하면서도 주의 나라를 위해서 힘쓰는 교회. 여러분 모두 다 신령한 은혜로 진리로 무장하는 종말의 교회를 여러분 세워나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러한 그 교회론이 확실해야 미혹되지 않는 거예요. 지금은 그 해를 입은 열, 어, 그 열두 관을 쓴 여자지만 이제 심판받을 큰 음녀를 읽어야 돼요. 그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야 분별이 딱 오는 거예요. 이거 참된 교회만 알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적그리스도이고 짐승, 또 거짓 선지자이고 심판받을 교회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야 미혹되지 않고 천국에 바르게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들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교회. 자, 우리 오직 예수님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오직